안녕하세요. 그래비티 스케치 강좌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메뉴인 viewpoint를 살펴보겠습니다. Viewpoint는 만든 객체를 바라보는 곳을 만드는 기능입니다. Viewpoint를 살펴보기 위해 주사위를 만들어 볼게요. 기본 도형에서 둥근모 육면체를 만듭니다. 오른쪽 컨트롤러 색상 버튼을 눌러 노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기본 도형의 텍스트를 선택해서 각 면에 숫자를 넣을게요. 이제 육면체와 숫자를 모두 선택하고 그룹으로 만들겠습니다. 왼쪽 메뉴 버튼을 눌러 viewpoint를 선택합니다. 그럼 오른쪽 컨트롤러 위에 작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화면에 viewpoint를 만들고 싶은 위치에서 오른쪽 트리거를 누릅니다. 트리거를 누를 때마다 새로운 viewpoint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viewpoint들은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을 좌우로 움직여 변경합니다. 왼쪽 컨트롤러의 메뉴 버튼을 눌러 viewpoint를 다시 선택할게요. 지금까지 만든 viewpoint들이 표시됩니다. 이름을 선택하면 viewpoint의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화면을 누르면 선택된 viewpoint로 전환됩니다.
Viewpoint는 언제든 오른쪽 컨트롤러 그립 버튼으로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Viewpoint를 선택하고 왼쪽 컨트롤러의 편집 버튼을 눌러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이름을 선택해서 가상 키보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바를 위아래로 움직여 뷰포인트 카메라의 시야각을 변경합니다. 이 버튼으로 viewpoint의 스크린샷을 만듭니다. Viewpoint는 언제든 오른쪽 트리거를 눌러 추가할 수 있습니다. 메뉴를 보면 방금 만든 viewpoint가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Viewpoint가 많으면 만든 객체를 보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오른쪽 컨트롤러의 눈 모양의 버튼을 누르세요. 만든 viewpoint가 모두 사라집니다. 버튼은 눈을 감은 모양으로 바뀌는데 다시 누르면 viewpoint가 돌아옵니다. Viewpoint는 모델링 작업을 하다가 언제든 돌아와 확인할 수 있습니다. Viewpoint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그래비티 스케치 메뉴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그래비티 스케치의 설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